아, 뭐 출근하는 길이다 이거. 여섯 시 사십삼 분 디지털 미디어시티 도착했다. <laughs> 사람 많네. 이거 다 옷 갈아입고 뭐 난리네. 병거리 지금 대부님 식사 중이다 지금. <laughs> 우리 대부님 세 시간 사십 분 가자. 막상 오니까 졸라 뛰고 싶긴 뛰고 싶다. 아. 호카, 호카 부스에서 지금 가방 받았다. 호카 신고 왔거든. <laughs> 와, 대군이다, 대군. 출발지네. 아, 대박. 재밌겠다.
잠시 후 일곱 시 사십 분부터 이공이삼 제이티비씨 서울 마라톤 공식 행사가 진행 예정, 진행될
와, 딱 피니시. 올림픽 공원. 날씨가 와, 아스팔트 열기 장난 아니겠다 진짜. 와, 사십일 킬로미터. 아스팔트 이제 더워 뒤졌다 여기. 와, 날씨 미쳤다. 이게 무슨 십이월 날씨고. 스틱 잘려가 나올라나 모르겠네. 아이고. 오. 나도 잘, 나도 잘 찍어줄 수 있는데. 아, 잘 지켜줄 수 있는데. 그쵸? 이렇게 하다가 이제 러너, 러너들 들어오면 러너들 찍으면 되겠네. 참, 먹고 살기 힘들다. 더워 뒤지겠네. 아, 설치한다고.
저기 피니쉬로 못 들어간다. 영건아! <laughs> 소리야! 이야, 나이스. 영건아! <laughs> 소리야! 이야, 나이스. 아쉬운 대로 좀 뛰어야 되겠다. 오늘 주인공. 야, 여기 가로수길 이쁘다.
근데 저 앞에 분위기가
별름발이 됐군요. 고생이 많소. <laughs>
아, 네 시간 넘었다.
죽었다, 죽었어. 더위에 죽었다. 네. 자, 뒷불이 하나 남았다. 아, 다음 주 후쿠오카 가서 날씨 있게 보면 사고다. 걸어본다. 처음부터 뛸 생각 안 하고 놀아야 되겠다. 오늘 병거리 집에 못 간다.
대신에 형제래.
그래, 니 깔아보다 잘 뗐다, 이가. 어씨, 병거를 갚았다. 아, 서포트도 힘드네. 아, 빨리 가 자야 되겠다, 집에 가서. 제마 고생들 하셨습니다.